혹시 지난 주말 기준으로 주담대라고 하죠. 시중은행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상단 7%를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한때 대출 이자 30만 원, 월 30만 원 내던 분들이 다시 또 100만 원 내고 있고요. 60만 원 내던 분들이 200만 원씩 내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가계당 이자 부담 평균 액수가 통계 작성 이후 최대치라고 합니다. 지금 한계 대출자도 300만 명이 넘었습니다. 한계 대출자가 자기가 번 돈으로 이자를 내고 손에 남는 돈이 최저 생계비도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300만 명이에요. 우리나라 전국의 농민, 하천 노동자 다 합친 숫자보다 더 많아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작년에 5대 시중은행 성과급이 1조 원을 돌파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조 3,823억 원이었어요. 그래서 보다 못해서 대통령이 올해 초에 금융위에 지시를 하면서 은행의 돈잔치 관련된 대책 마련해라. 은행은 공공재적 성격이 있는데 이러면 안 된다. 국민들은 이자로 허덕이는데 그 이자 수입 등으로 성과급 잔치하고. 그런데요, 이 시중은행의 성과급 돈잔치 재원 중에서요, 법원이 나라 돈으로 회수했어야 될 돈이 최소 수백억 원은 됐다. 법원이 공공기금 출연금으로 받았을 수 있었던 돈이 수백억 원은 된다라고 하면 어떠시겠습니까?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알고 계시죠?
네.
공탁금이라고 있죠.
네네.
대표적인 게 변제공탁. 예를 들어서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손해배상금 낼 때 법원 거쳐서 가는 겁니다.
네.
그 돈을 우리는 법원에 내지만 법원이 직접 관리를 못하기 때문에 은행에 맡기죠.
네.
은행이 그렇게 해서 가지고 있는 보관금, 잔고가 얼마나 됩니까?
정확한 수치를 모르겠습니다.
이게 작년 기준으로 해서 11조 원입니다. 지금 몇 달 전인 2023년 8월 31일 기준으로만 계산을 해도 11조 1257억 원이고요. 지난 5년치를 계산을 하면 48조 원입니다. 이 48조 원 중에서 주신 수식에 의해서 은행 운용 수익, 은행이 돈을 자산 운용할 거 아닙니까? 은행 운용 수익을 계산을 하면 5년치가 1조 2천억 원이나 됩니다. 이 돈에서 출연금을 받아야 되는데 법원이 제대로 받질 않는다. 항상 과소산정한다. 계속 국정감사에 지적이 되었고요. 급기야 작년에 감사원이 시정조치 통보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받으셨죠?
맞습니다. 예.
그런데요, 개선이 안 됩니다.
저희가 지금 법원에서 주신 공탁금 관리 규칙 개정된 거 수식에 의해서 계산을 해봤는데 1조 2천억 운용 수익 중에서 출연금으로 받은 게 4,300억입니다. 그럼 8천억이 남지요. 은행에 8천억 돈이 남은 겁니다. 땀 짚고 헤엄치기로 8천억 은행이 가져갔어요. 여기서 법원이 주신 계산식으로 아주 아주 보수적으로 계산을 해도 최소한 5년 동안 576억은 더 받았어야 합니다. 저희 PPT 보십시오. 이 계산식을 따르면요, 576억 원이고 여기서 최소한 작년에 감사원이 시정조치 통보한 이후로 1년치만 해도 378억입니다. 이게 사실상 직무유기 아닙니까? 이 378억이 어떤 돈이냐면요, 원래는 사법서비스 진흥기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예.
출연금 받으면. 그러면 작년에 가정학대 피해 아동 집단치료 사업 돈 없어가지고 두 번밖에 못 하셨죠. 9,800만 원으로 전국에서. 이 돈이었으면 전국에서 750번씩 할 수 있었어요. 가정학대 피해 아동 치료. 이거 만약에 범죄 피해자 지원기금, 범피기금으로 돌리면요, 범죄 피해자 치료비 지금 편성된 290만 원 기준으로 13,300명 치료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전치 3주 이상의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 전부 다 피해 지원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7월 달에 신림역 칼부림, 8월 달에 서현역 칼부림, 이 범죄 피해자들 보면요, 20살 생목숨 뺏긴 것도 억울한데 그 유가족들 치료비, 생계비 지금 빚더미 앉아있지 않습니까? 여기 지원할 돈들도 지금 부족해서 난리인데 생돈 이렇게 줘야 되겠습니까?
저희들도 약간 출연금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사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좀 더 뚜렷한 과학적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용역을 맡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결과에 기초해 가지고 뭔가 좀 대폭적으로 개선하려는.
너무 느립니다. 1년 동안 378억이에요. 이렇게 하실 거면 그냥 한국은행으로 돌리시죠. 예전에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정말 최소한 출연금을 다 받아내시던지요. 아니면 그 출연금 가지고 공개 입찰이라도 해서 더 출연금 많이 낼 수 있는 곳으로 은행 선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다 수의계약 예전에 하시고 평가도 제대로 안 하시고요. 서울시 사례를 제가 말씀드리면요. 서울시가 시금고 지정하면서 협력사업비 나라 돈으로 회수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평가 항목으로 경쟁 입찰해서요. 원래 기존 은행이 4년 동안 1,000억 원 내던 거를 신규 은행 4년 동안 3천억 원 받기로 했어요. 1년 동안 750억씩. 그래서 2019년 실제로 확인해보니까 750억 받았습니다.
법원이 왜 이렇게 못합니까?
저희들이 느린 건 있습니다. 좀 더 근본적인 변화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한 용역을 빨리 받아서 좀 더 시급하게 이 상황에 좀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법원 보관금 있죠?
예.
이건 더 큰일입니다. 이게 경매대금, 예를 들어서 건물 매수한 사람이 매도인한테 매매대금 법원 거쳐서 똑같이 내는 겁니다. 이 법원 보관금도요, 액수가 엄청납니다. 2022년에 1조 1,135억 원이었습니다. 이거 그냥 냅두고 있습니다. 완전 방치하고 있어요. 은행들이요, 무임승차 그냥 공돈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 문제는 저희들도 하여간 좀 부족하지만 계속 관심을 갖고 있는 사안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대책을 강구하고 있고 좀 더 빨리 만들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관금 관련돼서는요, 입법적인 사항도 아마 필요할 겁니다.
예.
제도 설계에 대해서 제안을 주시죠.
알겠습니다.